이 자리에 서서 과연 어떠한 이야기를 해야 하나. 네, 오늘 오면서 느낀 것은 이 성북구청을 짓는데 돈이 얼마나 들었는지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역시 국민의 세금으로 지어진 건물이라 생각합니다. 저희 성북 구민들이 또 대한민국 국민들이 세금을 내서 이렇게 편하게 공무원 생활하게, 글쎄요, 말이 좀 잘못됐나요? 하게 해드렸으면 저희 주민들을 위해서 최소한 무엇을 해야 할지 이 건물에 사시는 분들은 좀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. 물론 육아시설도 좋고 또 주민 편의시설도 좋고 노인 복지시설도 좋고 장애인 시설도 좋고 청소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도 좋습니다. 이렇게 많은 시설들이 주민들을, 주민들이 요구하고 있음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결국은 다 돈이 문제라는데요. 글쎄 이 돈은 국민들의 세금을 다 뭘로 무, 무슨 일을 하고 글쎄 돈이 없다고 늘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저희 성북에는 많은 시설들이 필요합니다. 성북구청장님을 비롯해서 여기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르겠지만 되시면 꼭 이 부분 어, 고민해서 성북구 주민들이 조금이라도 편하게 살 수 있는 편의시설을 꼭 빨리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여기 계신 분들 많이 노력하시는데 저도 저희 성북에 사는 주민들한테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더 참여할 수 있도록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